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 시간은 먼저 김정은 사주 관련 소식입니다. 김정은의 운기가 풍전등화에 놓여 있습니다. 다가오는 사월, 임진월은 잔인한 사월이 될 수도 있습니다. 김정은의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김정은 사주는 계해년 을축월 신축일, 시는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일단 배제를 하겠습니다. 이 사주는 수가 가장 태왕합니다. 해수 왕지에 임하고 또 계수는 축지에 대지로 임하고 있기 때문에 수가 가장 태왕한 것입니다. 축월은 계수가 당령하기 때문에 수기가 가장 왕한 계절입니다. 사주의 수가 왕하면은 화를 사주에 찾게 되는데 사주에 어디에도 화가 없습니다. 아마도 시에도 없을 것으로 추리가 됩니다. 그것은 삶의 궤적을 통하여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삶의 궤적은 흘러온 대운으로도 짐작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운기의 왕세를 살필 때에는 물상으로 추론하는 것이 가장 정확할 수 있습니다. 태왕한 수이지만은 화가 없고 화를 보호하는 토도 이 사주에 없습니다. 축토는 수를 막을 수 있는 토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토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즉 술토나 미토나 무토나 이런 건토가 조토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태왕한 수를 따르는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의 용신은 수가 되고 수를 생하는 금과 수를 보하는 목은 이 사주의 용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수를 극하는 토와 토를 생해주는 화는 이 사주의 불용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로를 보면은 갑자, 계해, 임술, 신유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즉 수운에서 출발을 하여 금운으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용의 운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에 금과 목과 수가 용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 사주는 사주 전체가 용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대의 아버지 때에 계속해서 최고의 권좌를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주목이 가는 대운이 임술대운이었습니다. 술대운은 용신을 극하는 화토운이기 때문에 불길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술토는 원국에 들어오면 공협된 자까지 해자가 수기가 태양하면은 이 술토는 수기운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름하여 귀삼합이 되면은 술토는 해자의 길을 열어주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술대운도 좋았던 것입니다. 지금은 신유대운에 와 있습니다. 역시 지금 길한대운입니다. 그러나 운기가 길하다 하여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사주는 수가 왕하고 금이 왕한 사주입니다. 신유대운에 임하면은 금이 매우 태왕합니다. 왜냐하면 유축 금극을 이루고 금이 태왕해지면 현재 삼십구 세 신축년은 왕한 금은 입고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금의 무덤인 축토를 만나면은 입고되기 때문에 모든 활동이 정지될 수도 있고 마칠 수도 있는 그런 운기인 것입니다. 또한 사월은 임진월입니다. 임진월이 되면은 이 진토에 임목도 입고를 하고 일간인 신금도 입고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창고와 무덤으로 들어갈 수 있는 운기이기 때문에 김정은은 길중에 대흉을 만날 수 있는 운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금년 사월 임진월은 반드시 김정은에게 위기가 닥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연예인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최근에 큰 화제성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팽현숙 씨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주는 인월에 태어난 갑진일주입니다. 물상으로 보면은 목이 아주 태왕합니다. 갑목이 건록지를 만나고 또 진토에 뿌리를 내리고 을목이 투간하여 목이 태왕한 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목이 태왕하면은 금을 쓰는 사주입니다. 사주 시주에 신금 금이 있기 때문에 금이 이 사주의 용이 되고 금을 생하는 토와 금을 보하는 수는 이 사주의 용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금을 극하는 화와 목은 이 사주의 불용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여명의 사주가 갑진일주로 태어났다는 것은 일단 여장부 스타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편재를 깔고 있는 일주이기 때문에 이런 명조를 처로 맞이하는 남자는 재력 있는 여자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남자들이 선호하는 일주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사주는 프로인자가 인신사술인데 인신사가 있어 어떤 일에 대한 집중과 전문성이 매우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는 매사에 물렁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사주는 이동성이 매우 강한 사주입니다. 지살, 역마살이 중중하여 매우 활동성이 강한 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재물도 역마성이 강한 재물인 편재를 깔고 있기 때문에 사업으로 큰 돈을 벌게 되는 것입니다. 진토는 토생금하는 습토이기 때문에 큰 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대운을 살펴보면은 기묘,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갑신, 을유 이렇게 목운에서 출발하여 화운을 거쳐 금운으로 가고 있는 사주입니다. 인생 초반은 불용의 운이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지만은 인생 후반은 용신운인 금운으로 흐르기 때문에 매우 대길한 운인 것입니다. 운로를 자세히 살펴보면은 용신인 금운이 신사대운부터는 장생지를 얻기 때문에 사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이십 대 사업을 시작하여 어려움이 있지만은 어려움 과정에 미래를 위한 투자를 계속하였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용신의 흐름을 보면은 용신의 장생, 목욕, 관대, 건록, 제왕지로 흐르기 때문에 사오미 운이 비록 용신을 극한 운이지만은 이것은 결코 미래를 위한 투자와 노고가 결실을 가져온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즉 어려움은 있지만은 그 어려움이 어려움으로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화대운은 용신인 금을 극하기 때문에 엄청난 어려움과 시련이 따랐던 것입니다. 화운에 많은 사업에 도전을 했지만은 또 많은 실패가 따랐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때는 돈을 버리면은 부동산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신유대운에 오면은 그 노고의 대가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운이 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갑신대운에 와서는 백억대의 부를 축적하고 칠십 개의 체인점을 거느린 사업으로 성공을 하였던 것입니다. 한때는 하루 매출이 천만 원을 기록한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미대운으로 추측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미는 조토이지만은 원국에 신이 있어 유를 만나면은 미신유로 미토는 금의 운으로 열리기 때문에 계미대운에 크게 발복을 했던 것입니다. 이 운로를 보면은 역마 이동성이 매우 강한 운으로 흘렀기 때문에 매우 바쁘게 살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주의 남편의 별은 바로 이 신금입니다. 남편의 자리는 진궁입니다. 신진합이 되어 들어오기 때문에 남편과 나는 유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남편 자리에 토생금을 하기 때문에 결혼 이후에 발복을 했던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신진 수국을 이루기 때문에 음주를 많이 했던 것으로 짐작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에서 수는 용으로는 작용하지만은 금을 보하는 역할을 특별히 하지 않기 때문에 한신으로서 남편은 한량이나 백수에 가까운 사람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 사주는 토가 토생금을 하여 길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부동산 운이 좋은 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미대운에 부동산 투자를 한 것이 지금은 큰 돈이 되었던 것입니다. 현재는 갑신대운 신축년에 와 있습니다. 신축년은 용의 운에 해당되므로 많은 화제성을 불러일으키고 있고 또 금전운도 매우 좋아진다는 것을 의미하고 남편과의 관계도 좋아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남편인 최양락씨 사주를 보면은 을사년 기묘월 임오일 무신시에 해당합니다. 두 사람의 궁합을 보면은 정신적으로는 임수와 갑목은 수생목을 하기 때문에 상생하는 영혼으로 좋아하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같이 살게 되면은 진과 오는 서로 격각이 되는 것입니다. 격각은 준충으로 서로 밀어내는 성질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격태격을 많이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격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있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실제적으로 결혼 이후에 삼십 년 이상 각방 썼다는 것도 바로 그런 이유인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 일지자리가 격각이 되면은 같은 방을 합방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적어도 각방이나 주말 부부나 뭐 이런 형태로 지내게 되는 것입니다. 연과 월을 통하여 궁합을 보면은 사년의 인월과 사년의 묘월은 서로 인연이 아주 질긴 인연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사람의 인연이 강하여 절대로 헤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합방을 할 예정이라는 것을 방송에서 말한 적이 있는데 결코 그것은 이루어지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같은 방을 쓰게 되면은 더욱더 충돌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살아온 대로 각 방을 쓸 것으로 그렇게 예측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유튜브가 매우 활기를 띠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잘 나가는 유튜브에게 조언을 하고자 합니다. 신의 한수, 가세연, 정규재, 조갑제, 황장수, 정광훈 티비 등은 자유와 정의를 위해 애쓰는 줄 압니다. 그런데 사람 보는 눈과 통찰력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세상의 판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는데 그 나물의 그 밥인 여야 프레임에 갇혀 이 나라를 구할 지도자를 알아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썩어빠진 주 언론은 이미 내팽개쳤지만 그나마 애정이 조금 남아있는 유튜브에 한마디 거드는 것입니다. 나라를 구할 지도자가 누구인지를 제대로 알아봤으면 하는 것입니다. 이민창티비를 사랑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공지사항을 하나 전하겠습니다. 구독자분께서 사주 감정을 해주느냐 일반인 사주도 봐주느냐 하는 전화가 의외로 많습니다. 당연히 사주를 봐드립니다. 다만 입금하시고 문자로 사주를 보내주시면 사주를 봐드립니다. 입금 계좌도 유튜브에 공지한 그대로 맞습니다. 이 점 참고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